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유월 이십삼일, 어, 유월의 넷째 주 수요일 아미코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오늘 제일 회에 전환사채를 오백억 원의 규모를 발행합니다. 그 오백억 원의 내용을 보게 되면 시설자금에 대해서 백억 원, 그리고 사백억 원에 대해서 신규 투자, 어, 잠시 후에 살펴보겠지만, 어, 저는 일단은 아미코젠의 이러한 씨비 전환을 왜 오백억 원 규모를 이렇게, 어, 금융기관에, 예, 이렇게, 에, 에서 끌어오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대표이사께서 아미코젠의 성장성을 위해서 주주들에게 부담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십 퍼센트 정도도 되지 않습니다. 아, 현재의 아미코젠의 시가총액은 오늘 사만 천육백 원 삼십육만 오천 주가 거래되어 있는데요. 현재의 아미코젠은 팔천억 원에 해당이 됩니다. 팔천억 원 중에서 오백억 원 규모라고 한다면 채 십 퍼센트가 되지 않는 부분이죠. 어, 우리 주주분들께서 아미코젠을 천 주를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라면 그 중에 어, 팔십 주에 해당하는 정도만, 어, 자금을, 어, 투자를 하게 되면 주주 배정을 받을 수가 있죠. 우리가 씨비 전환을 하게 되면 에프아이 투자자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일 년이 지나면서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시장에 바로바로 물량 출회가 됩니다. 주가 상승의 걸림돌이 될 수가 있죠. 그러면 장기 투자자들을 위한다라고 한다면 분명 아미코젠은 제약바이오의 배지 국산화 정책을, 음, 하고 있죠. 프로테인 레진이라든지, 에, 국책과제로 수행 중에 있는데 이제는 앞으로 이 년, 삼 년부터 폭풍 성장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십 퍼센트로 되지도 않는, 또한 할인율을 적용을 한다라고 하면 시장에서 주주 배정을 하는 것이 주주 재고 가치를 위한, 그리고 시장에서의 일 년 지나서의 물량 출회라든지 전혀 주가 상승에 걸림돌이 되지 않고 장기적인 보유물, 어, 보유를 하는 분들한테 큰, 어, 이익을 줄 수가 있는 상황인데 꼭 그런 고려를 하지 않고 왜 금융기관에서 삼성증권에서 하는 것 같죠. 잠시 후에 또 정확히 보겠지만 왜 주주 이렇게 부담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주주 배정을 하지 않는지.
응? 자기들끼리만 돈을 버는지를 저는 참 대한민국의 기업들이 조금 더 바뀌었으면 하는 바람을 하고 있습니다. 혹자는 주주배정을 하게 되면 놀란 가슴처럼 주가가 흘러내린다라고 하지만 그것은 사뭇 다릅니다. 어, 신규 자금을 에, 끌어들여서 그것을 운영자금으로, 기업이 힘들어서 운영자금으로 사용하는지, 신규 설비를 에, 폭풍 매출 증대를 위해서 신규 자금으로 어, 시설 설비를 하는지 그 내용을 중시해야 되겠죠. 현재 아미코젠은 신규 설비에 대한 투자, 그리고 다른 업체의 투자 형태로 이렇게 에, 발행을 결정을 하죠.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이렇게 음, 아미코젠의 전환사채 발행 결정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것을 보게 되면은 오백억 원의 규모다. 그리고 자금 조달에 이렇게 목적이 나오죠. 그 중에 오백억 원 중에 백억 원은 시설 자금, 정확하게 어떤 시설인가를 앞으로 이제 더 구체적으로 언급이 되겠고요. 시설 자금, 이것은 운영하기 힘들어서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신규 시설을 확장을 하기 위해서 백억 원 투자. 그리고 타법인의 증권을 취득하기 위해서 사백억 원을 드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모펀드의 형, 사모사채의 형태가 되는 거고, 어, 전환가액은 만 천오백억 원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은 주식수가 전환이 되게 되면, 어, 백이십만 주가 이렇게 신규로 이렇게 일 년 후부터 상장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시작일은 내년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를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최저 조정가격, 전환사채는 refixing이라고 해서 가격 재조정을 형성하죠. 어, 여기를 자세히 백분의 칠십, 요거를 좀 더, 어, 를 보게 되면 전환 가격의 최저 조정 가격은 최초 전환가액의 칠십 퍼센트, 어, 그래서 최저 조정 가격은 이만 구천 원, 이만 혹시라도 시장이, 에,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어서 이만 구천 원 아래가 된다라면 중장기적으로 바라볼 때 백 퍼센트 그냥, 어, 묻어놓고 기다리시면 돈 벌 수 있는 시기다. 전환가액 언급드렸듯이 사만 천, 사만 천오백오십이 원이고요. 그리고 납입일은 유월 이십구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그렇게 또 보이고요. 음, 그리고 청약일은 유월 이십오일, 그리고 이사회 결정은 이십삼일, 오늘자로 결정이 됐고요. 납입일은, 어, 다음 주 이십구일까지입니다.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런 부분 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 부분 할인율을 적용해서 어, 리픽시, 에, 할인율이 적용이 돼가지고 주주 배정을 하면 훨씬, 에, 주주 재고 가치도 있을 법을 한데, 왜 이렇게 다른 사람들 주주를 고려하지 않는 이런 부분을 하는지 저는 장, 충분히 더욱더 저는 저라면 장기적으로 볼 적에 주주 배정을 한다라면 충분히, 어, 많은 백 퍼센트 충분히 성공하고도 남을 법한데, 음, 참, 음, 생각이 조금 더 깊게 해서 주주의 재고 가치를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조금 아쉽다, 이런 생각을 듭니다. 아미코젠은 현재 일봉상에서의 주가의 모습을 보게 되면 지난해 사만 구천 원, 이제 최근에 보면은, 어, 그로 인해서 상승을 했는데요. 오일선도 우길 승천하는 모습이요. 그러면 사만 천 원이나 사만 원대를 잘 지지를 받으면서 이제 이, 이 분기도 얼마 남지 않았고, 어, 다음 팔월 말 어, 반기 보고서는 육십 일 안에 발표를 하죠. 일 분기 실적 좋았고 이 분기 실적 삼, 사 그리고 내년까지 지속적으로 아미코젠의 성장 동력은 충분하다. 아, 최근에 셀리드 투자한 셀리드의 주가도 고공행진하는 셀리드의 주가가 음, 여기에 넣어놨었는데요. 음, 어, 셀리드는 현재의 주가는 십이만 사천팔백 원에 해당됩니다. 아, 육십만 주보다 조금 적게 투자도 상당히 잘하고 있고요. 앞으로 아미코젠의 십오만 원, 이십만 원대까지의 지속적으로 성장 가능성은 충분하고도 넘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수요일의 프로그램은, 어, 종가 무렵에 사만 여섯 시, 사만 사천 주 정도가, 어, 여섯 시에 나온 모습을 보이네요. 어, 장중의 프로그램은 만 팔천 주 정도, 요 사만 사천 주를 조금 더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잠시 후에 한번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현재 공매도는 오늘 오천이백 주 정도 나왔고 평균가는 사만 천팔백 원. 최근에 공매도 수량은 전부 다 손실 중이죠. 어, 삼만 오천 원대 정도를 이렇게 공매도를 쳤으니까 말입니다. 현재 외국인은 오늘 만 삼천 주가 들어와서 팔 점 사삼 퍼센트, 백육십일만 구천 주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미코젠은 신용, 신용시장도 조금 높아진 거죠. 어, 오 점 삼팔 퍼센트 정도에 있고요. 어, 시가총액은 팔천억 원에 해당하고, 그리고 주봉의 모습도 한번 살펴보고 월봉도 미리 한번 살펴보게 되면, 어, 주봉의 모습도 대단히 이격도 높지 않은 상황에서, 어, 상승 진행 중에 있고요. 그리고 월봉을 유월 이제 다음 주면 유월봉이 맞춰서 유월 월봉도 좋은 모습, 어, 지난해에 여기 사만 오천 원 월봉 기준으로 종가 무렵을 잘 돌파해주는 올 한 해가 되고, 내년 그 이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지속 큰 성장, 이곳에 육만 원대를 충분하고도 돌파하는데 넘치다, 넘칠 것이다, 이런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엔돌라이신 또는 기타 뭐 배지, 레진, 어, 뭐 말할 것 없이 어마어마한 수익을 저는 예상합니다. 투자 역시 셀리드라든지, 에, 다른 곳 충분히 잘 하고 있고요. 모든 면에서 아미코젠의 주가는 우상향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 분봉을 통해서도 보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삼만 사천에서 결결됐었는데 현재의 모습은 놀랄만한 여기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난해 삼월에 이만 팔천 원대까지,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 그래서 저점들은 점차적으로 상승하는데 단 한 달도 되지 않아서 삼만 오천 원대에서 바로 이렇게 사만 원을 돌파하는, 이제 우리는 사만 칠천 원 이것을 언제 돌파하느냐, 물론 가-, 잠시 조정도 오겠지만 사만 칠천오백 원을 돌파하는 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 매출과 영업이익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만 너무 아쉽네요. 전환사채를 하지 않고 주주배정 십 퍼센트 한 팔 퍼센트 정도가 되기 때문에 전혀 부담되지 않는 상황인데도 왜 그랬을까? 아, 주주들을 너무, 어, 좀 고려하지 않는 기업이지 않나, 이런 생각도 내일 정도는 다시 아미코젠에 한번 전화도 한번 걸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의 아미코젠의 성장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